이 해오징어 버터구이는 버터가 나 여기 있어 하면서 이렇게 뭔가 되게 나 버터야 이런 느낌? 이 허니버터 오징어는 나 버터 나 버터 나 버터! <laughs> 제가 이 구도를 좀 바꿔보았어요. 좀 더 가까이서 오징어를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먹고 싶게 생기지 않았나요? 제가 이제 꺼내서 보여드릴 이 오징어는 요거는 그 요거 왕오징어구이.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실 다 맛있어요. 다 맛있는데, 아 근데 요즘에 최근에 좀 바뀌긴 했어요. 원래는 제가 왕오징어구이를 제일 좋아하고 맛있다고 했었었는데 저번에 이거 이 해오징어 버터구이를 한번 뜯어서 먹은 다음에 <gasps> 세상 담백해. 담백의 끝판왕. 그리고 안 짜. 음. 진짜 그냥 그 버터의 짠 게 있죠. 버터가 원래 그 짠맛을 갖고 있잖아요. 딱 그 정도의 짠맛이에요. 음. 난 담백한 거 좋아해. 나, 나, 만, 단 거, 막, 나 너무 자극적인 거 별로야. 나는 그냥 조금 계속 계속 꾸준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좋아. 해오징어 버터구이가 돋보이네요. 아니, 진짜 맛있어요. 보이세요? 어떻게? 이 촉촉함이 보이세요? 이 허니버터 오징어는 진짜 그냥 버터를 앙 물고 있는 맛이라고 하면, 이 해오징어 버터구이는 버터가 나 여기 있어 하면서 이렇게 뭔가 되게 나 버터야 이런 느낌? 이 허니버터 오징어는 나 버터 나 버터 나 버터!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맛을 가지고 있다는 거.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요렇게 어, 오징어를 저는 많이 접해보지 않았어요 하는 분들, 아니면 저는 오징어를 그렇게 자주 먹진 않지만 집에 한번 쟁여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소포장된 작은 봉투들로 여러 종류를 하나씩 이렇게 사가지고 맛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